안녕하세요, Perfectplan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인 의뢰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직장 동료의 아들이 이제 내년에 초등학교에 가는데 이 친구가 몰랑이 시리즈의 피우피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태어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초등학생이라니. 시간 한번 참 빠릅니다. 그쵸? 저도 그때보다 칠 년이나 더 늙었다는 사실에 갑자기 우울해지네요. 우리 아들도 곧 어린이가 되어서 제가 학부모가 되는 날이 오겠죠? 대충 그렸더니 아다리가 잘 안 맞아서 다시 수정 좀 해야겠습니다. 보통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시작하는데 이건 너무 얕잡아 봤나 봅니다. 몰랑이 시리즈는 명랑하고 엉뚱한 토끼인 몰랑이와 수줍고 감성적인 병아리의 소중한 우정을 유머러스하게 그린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상 몰랑이 공식 유튜브 채널의 설명이었습니다. 피우피우는 생긴 것처럼 병아리이고 되게 귀여운 목소리를 가졌더군요. 생긴 게 단순해서 그냥 쓱 그려서 팽 풀어버리면 만들어질 줄 알았는데 이놈의 똥손은 이것도 빨리 만들지 못하네요. 여러분은 저처럼 나대지 마시고 꼭 도면 위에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괜히 사나고님하고 다른 분들이 도면에다가 그리는 게 아닙니다. 준비된 뼈대를 하나씩 이어주고 모양을 잡아주기 시작합니다. 갓 출력된 필라멘트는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뤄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 년 정도 쓰리디 펜을 하다 보니 굳은 살이 생겨 바로 만질 정도는 되었습니다. 그래서 못생긴 손이 더 못생겨졌습니다. 뼈대 위에 필라멘트를 쌓아줍니다. 적당히 채웠다면 이제 wood burning tool로 다듬어줍니다. 쓰리디 펜 작업 중 꼭 필요하지만 정말 지루한 작업 중 하나죠. 아우, 보기만 해도 졸립네.
이 아이의 초등학교 생활에 행운이 가득하도록 네잎클로버 모양의 인두팁으로 면정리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 행운들과 함께 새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네요. 새 친구들이 이 아이 집에 놀러왔을 때 이 피규어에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이 저에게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초등학교 한 반에 몇 명 정도일까요? 한 이십오 명 잡고 한 학년에 열 반이면 이백오십 명. 구독자 이백오십 명 늘어나겠네요. <laughs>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눈물이 나네. 찬물로 세수하고 정신 차리겠습니다. 부족한 부분도 채워가며 모양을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땜빵들도 땜질해줍니다. 적당한 위치에 날개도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괜히 그라인더로도 갈아줍니다. 이제 부리를 만들어줄 겁니다. 저는 디폴트 값이 쫄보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자리를 고릅니다. 됐다 싶으면 한 번 더 과감하게 구멍을 내줍니다. 튀어나온 부분은 칼로 잘라내줍니다. 그 위에 주황색 필라멘트를 짜줍니다. 굽기 전 호다닥 모양을 잡아줍니다. 앵두 같은 부리를 다듬어줍니다. 눈을 만들어줄 자리를 미리 체크해둡니다. 뭔가 한쪽 눈이 쏠려 보이니 다시 그려줍니다. 다시 그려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똑같은데 칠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일단 진행시켜봅니다.
진행시켜.
애매하다 싶으면 과학적인 방법으로 진단해봅시다. 음, 여긴 요만큼이고 여기는 이만큼이네. 음, 완벽합니다. 역시 과학이 짱입니다. 눈도 부리랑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눈을 짜주면 거의 완성이 눈앞입니다. 요즘은 좋은 쓰리디 펜도 나와서 어린이들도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이런 간단한 모양의 피규어는 직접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급식, 아니, 재미, 아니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이대로 끝내려 했지만 필라멘트 색이 일정하지 않아 채색을 해줍니다. 눈도 경계 부분을 동그랗게 정리해주면 몰랑이의 감성적인 병아리 친구 피우피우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Perfectplan이었습니다.